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이, 어, 교섭이라는 걸 참관을 하게 됐는데 딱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자면, 안녕하십니까. 마산지회장 김지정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이, 어, 교섭이라는 걸 참관을 하게 됐는데 부푼 가슴을 안고 갔지만 가슴에는 울분만 차서 나오게 되는 아주 어, 본사에서는 십팔 점 오 퍼센트에 우리를 외계인 보듯이 쳐다보고 보너스 삼백 퍼센트에는 아주 아예 기급을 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제가 딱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자면 과연 이들이 우리가 가반 노조였다면 저런 식으로 깐족깐족 대면서 우리를 깔봤을까? 어, 전무님이라고 불리는 황모모 씨는 우리 위원장님 눈도 한번 마주치지 않고 무시하듯이, 어떤 분은 음, 팔짱을 끼고 뒤로 들어 누워서 얘기를 듣고 감히 어떻게 교섭 자리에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그래서 한 번 더 어, 다짐을 하게 되지만 역시 노조는 쪽수고 가반 노조는 반드시 우리가 이루어야 한다. 예, 그걸 느꼈고, 그래서 이번 유급총회가 더더욱 중요하게 느껴지고 거기서 우리의 한 번 더 투쟁의 의지를 다져야 하지 않을까, 예, 그런 걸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남본부 본부장 박짐입니다. 예, 일단 오늘 교섭에 참가하신 교섭위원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오늘 하루 참가를 했는데도 그 현장이 정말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정말 경직된 그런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교섭에 참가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 회사가 금전 부분에서 아주 예민하고 민감하고 아, 줄 수 없다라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조직 인원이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인원에 대한 금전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이유는 있었다는 걸로 보여졌었고요. 어쨌든 저희가 이번에 투쟁을 잘해서 회사가 그렇게 어, 팔짱 끼고 교섭에 앉는 그런 행태는 앞으로 다시 볼 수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하는 조합원님들, 이번 교섭 정말 저희가 열심히 싸워서 저희가 원하는 요구안들을 정말 잘 따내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